사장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중소기업 대표로 살아남기 위해 빡시게 살아가고 있는 호야입니다. 사장님들, 사업을 하다 보면 이런 순간 한 번씩 있잖아요. 어, 정말 이거 느낌 좋은데 하면서 어, 야심차게 출시한 신제품, 근데 막상 시장 반응은 어, 너무 생각 이상으로 조용한 그런 순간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오늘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전략을 바꿨고 결국 매출 효자템으로 어떻게 성장시켰는지 제가 실제로 컨설팅했던 한 브랜드의 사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브랜드는 추어탕을 메인으로 판매하고 있는 곳입니다. 저도 정말 어, 맛을 인정할 정도로 맛이 정말 최고입니다. 그리고 고객 충성도도 높아서 추어탕 제품군에서는 이미 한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대표님께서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아, 이제 추어탕도 잘 나가는데 신규 제품 하나 더 넣어서 매출을 한번 더 올려보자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소고기 뭇국을 제안을 하셨죠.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요즘 간편식 시장에서 국류 수요가 많이 늘고 있잖아요. 한식 베이스를 고객들이 가장 선호하다 보니까 이건 잘 팔릴 거라는 그런 확신으로 대표님께서 소고기 뭇국을 선택하셨죠. 그래서 제품 개발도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패키징도 정말 깔끔하게 나왔고, 그래서 정말 자신감 있게 온라인 채널에 이제 신규 제품 등록까지 맞춰서 팔았습니다. 근데 판매량이 너무 처참했습니다. 대표님께서는 그 매출을 보면서 정말 당을 많이 하셨어요. 이럴 때 사장님들 머릿속에 흔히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걸 그냥 빼버리고 다른 걸 팔아버릴까? 아니면 창고에 쌓이기 전에 빨리 정리해버릴까? 근데 저는 이 제품을 먹고 어, 맛은 너무 괜찮았기 때문에 어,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대표님, 아니, 맛은 정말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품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단지 사람들이 몰라서 안 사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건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체험 기회가 부족해서 오는 그런 무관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방향을 바꾸자고 얘기를 드렸죠. 상품을 팔지 말고 체험을 하게 만들자 말이죠. 전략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추어탕 여섯 팩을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소고기 뭇국 한 팩을 무료로 증정하는 그런 구성을 내놓았죠. 과연 고객들의 반응은 달라졌을까요? 아, 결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첫째, 고객들이 단품에서 여섯 팩 세트로 구매를 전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객단가가 바로 올라간 거죠. 그리고 둘째, 이 구성을 구매한 고객들 중에 그 다음 주문에서는 이 소고기 뭇국만 따로 주문하는 사례가 점점 늘어났습니다. 리뷰도 이런 것들이 많이 달렸습니다. 어? 이거 그냥 덤으로 얻길래 먹어봤는데 맛있네? 다음엔 이걸 따로 한번 시켜봐야지. 이런 내용들로 말이죠. 지금은 이 소고기 뭇국이 월 오천 팩씩 나가는 효자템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하나입니다. 팔리지 않는 제품은 실패한 게 아닙니다. 단지 경험하지 않은 제품일 뿐인 거죠. 제품력이 있는데도 잘 안 팔린다면 이 노출 구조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물론 광고를 무지막지하게 때려서 알린 것도 뭐 한 방법이죠. 근데 제 경험상 가장 확실한 건 고객들에게 한 번이라도 먹게 만들어주는 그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경험이 고객에게 확신을 만들어주고 확신은 재구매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오늘도 사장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 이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우리 사장님들께 좋은 컨텐츠 가지고 찾아올게요. 그럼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